저는 육칠 볼게요, 육칠. 아, 그렇네. 이러면 상대 저저프네. 개터치하죠. 예, 얘네 저저프 확정이네. 자리 좋아서 이거 우리 그거 할만하거든? 자리 좋아가지고 질럿 마린 해도 될 것 같아. 이게 일삼 저 투토스는 help가 빨라서 쌍고발이 안 담기거든? 어, 이러면 이제 원래는 가스러시도 많이 하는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 그러니까 이 자리를 왜 줬냐면은 우리가 저글링 압박 오면은 일삼에서 서로 zealot help해줘. 그러고 모아서 테란이랑 합쳐주면 돼. 이거 샘포도 뚫을 수 있어. 이러면 자리가. 다시 저그가 일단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오육 투죠. 어, 괜찮? 별로 상관없어, 패드. 어차피 얘네 종족은 패드 가는 종족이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빨리 가네. 안에서 프로버랑 어, 천천히 막으시면 됩니다. 이게 오질이라 막을만 하실 거예요. 자, 저도 와, 이거 움직임만 해줄게요. 한시 입구 질. 어, 입구 잡아놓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일단 질러 압박 좋고요.
Minerals.
소모는 좀 잘했죠, 이 정도면은. 전체적으로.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 야, 맘에 좀 더 모아라. 맘에 왜 이렇게 없냐, 얘. 마린이 되게 적네. 원래 사 분 이십 초에 마린이 이만큼 더, 이거보다 많아야 되는데, 얘는 오 분 삼십 초인데 마린이 뻥뻥 들어가 있나, 마린이? 아, 뻥뻥 들어가 있나 보다, 마린. 근데 일단 급할 필요는 없어. 상대가 더 급할 거야. 구가 구. 질러 열한 시 가자. 네, 소모해줄게요, 그냥. 질러 빈집 하시고, 자, 아둔 가고, 마린 어차피 구, 구만 안 죽으면 되니까. 질 좀 아껴야겠다, 이거. 맘에, 맘에 가자. 이거 토스 지금 양컨이거든? 야, 마린 뭐해? 야, 야, medic, medic, medic 같이. 어, 육구. 야, 마린, 빨리 육 가, 육 가, 육 가. 육, 육! 왜 집으로 빼, 마린!
Have engaged the enemy.
아, 이거 테란 새끼가, 씨발, 사람 새끼가 아니네. 좆됐네. 야, 빨리 가.
자, 이제는 어그로 그만 끌고 모을게요. 다 끄기 때문에. 아, 왜 또 뺐어, 센터로, 이 자식아! 아, 테란 이거 벌레인데, 그냥? 정체가 뭐냐, 이 새끼? 벙커, 벙커, 벙커 더! 칠 다시. 어, 좆됐네요, 그냥 이거. 아니, 마린이 육 갔으면 끝났는데, 센터로 빼다가 다시 다 죽었어, 링한테. 벙커, 벙커. 와, 테란 새끼 짬을 치고 싶네, 그냥. 야, 리페어해, 리페어, 빨리. 죽으면 안 돼. 죽, 살기만 해봐. 아직 몰라, 또 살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진짜 아직 모른다. 벙커 더, 벙커 더, 벙커 더. 어, 이, 한시형 공발질. 지금 상대도 보니까 마음 급해 하는 거 보니까. 올링이라 지금도 할만해. 테란만 안 죽으면. 자, 다크스 빠졌죠, 그래도? 어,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다크 일단 잘 빠졌죠, 이러면, 오로. 어. 어, 얘네 호흡이 지리네, 근데. 다 막아주냐. 근데 one dark 빠진 거 큽니다, 지금. 패턴 하나 찍어주고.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자, 육 좀 털어줄게요. 다크로. 자, zealot drop까지 한번 준비해주고 이러면서.
I long for combat.
그리고 리버까지 한번. 자, 양쪽 다 이걸로 좀 흔들어주면은 괜찮죠? 공업 zealot이랑 소모는 잘 될 거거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ot enough minerals.
자, 육 spire 점사. 자, 오도 들어가서 이거 다크 견제. 상대도 지금 정신 없을 거야, 이거 지금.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spire 한 번 더 점사. 탈만 안 뜨면 지금도 할만하죠. 자, 깼고요. 아, 점프 당했네. 탱크가 테란형. 투팩 탱크. 어, 탱크가 탱크. 테란만 정상이었으면 미리, 이미 끝났는데 빡세긴 하네. 한시형 안에서? 그러니까 이게 테란이 못하면은 나머지가 힘들어. 한시형 잘 막아봐. 죽어도 이해할게. 죽을만 하거든, 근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테란 진짜 씨.
You have not enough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지 입구에 벙커 받고 있네. 우리 팀, 우리 팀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 씨.
My life for Aiur.
Spire 한 번 더 캔슬 시키긴 했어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한시형 견뎌봐. 힘들 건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여기에서 탈이네요. 자, 자, spire 점사. 일단 탈 안 뜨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한시형 오래 버텼다. 이사와 형 괜찮아. 온리탱 하세요. 야, 탱, 탱크 언제 나오니 그냥. 근데 멀티를 쳐 드셨네요, 우리 테란 형님은. 아주 족같은 새끼네요, 저거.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대체 언제 나오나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 멀티를 잡수셔가지고 씨. 나올 생각이 없죠, 우리 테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e are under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나와라 테란 씨바 새끼야. 나 이제 십사 분 지났어 이 새끼야. 게임 시작한지. 어? 인간의 탈을 쓴 악마 같은 새끼야. 어? 네가 악마지 사람이야? 어? 이 사탄 같은 자식. 어? 내가 포토 깨줄게 그냥 이거로. 아, 힘들겠다 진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e are under attack.
아, 네, 위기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솔직히 우리 테란이 사탄이라 어쩔 수 없었어요 형님. 죽은, 죽은 거는. Marine go! 야, 포토 다 깼어 이제 go해. Marine 없냐? 이거 끝이야? 많지 않나? Marine 더? 더 없나? 다 싹 다 오 가자. 오. 어. 야, marine, marine 컨, marine 컨, marine 컨, marine 컨. 야, 들어 잡아줄게 reaver로 그냥. 야, 가야돼. 오, 가야돼, 가야돼. 투면 못 이겨 어차피. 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있는 것 같은데? 이겼다리. 와, 이겼다. 와, 첫 진출 씨발 십사 분에 나오네. 와, 씨. 아, 중간에 나오긴 했었구나. 근데 엄하게 나오다 다 죽었구나, 마린이. <laughs> 아, 원래 이거 우리 이거 솔직히 이건 투스들이 초반에 엄청 잘해준 건데 테란 형이 좀 많이 함이라 사탄 테란이어가지고 빡셌네. 아, 우리 위경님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다음에 몇 판 더 이어서 하시죠, 형님. 위경 다 못하실 것 같은데.